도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세 가지 비유를 함께 묵상을 했었습니다. 양, 동전, 아들. 이렇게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는 기쁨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회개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죠. 오늘은 그 이야기에 이어서 누가복음 16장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일명 불의한 청지기라고 하는 비유입니다. 회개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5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구체적인 이야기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의 성경을 좀 펼쳐놓고 오늘 같이 눈으로 읽어보면서 함께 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각 구절을 좀 풀어서 좀 적어 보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그 내용과 여러분이 가진 그 성경을 한번 비교를 해가면서 한 절 한 절 함께 눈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 말씀부터 제가 시작해 보도록 하죠. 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이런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부자에게 토지를 관리하는 청지기가 있는데 어느 날 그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빼돌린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주인 이름으로 토지 임대 계약을 체결하면서 그런 일을 벌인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청지기를 불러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저지른 일을 다 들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너를 해고해야겠다. 즉시 네가 관리하던 계약서와 회계 장부들을 다 가져오라. 3절 말씀. 주인이 이렇게 말하자 청지기는 변명 한마디 못하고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 큰일이다. 이렇게 해고당하면 이제 어떻게 먹고 살지? 막노동을 하자니 힘이 없고 거지 생활을 하자니 그것도 못할 짓인데. 4절 말씀. 순간 머리에 묘수가 하나 떠오릅니다. 아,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쫓겨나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잘 대접할 게 확실해. 지금 청지기는 주인에게 해고 통보를 받았지만 그의 직무와 관련된 회계 장부를 주인에게 넘기고 일을 마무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요. 그걸 이용하기 시작을 해요. 시간이 매우 촉박하지만 그래도 살 길을 도모하려고 이 청지기가 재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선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한 번에 다 부르지 않고 한 명씩 따로 부릅니다. 한꺼번에 불렀다간 자기 계략이 들통날까 봐 그렇죠? 가장 먼저 온 사람에게 묻습니다. 갚아야 할 빚이 얼마입니까? 이 청지기가 가진 권한 중 하나는요, 주인 대신에 계약을 수정하거나 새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채무자는 아무런 의심 없이 묻는 말에 답을 합니다. 6절 말씀, 그가 대답합니다. 기름 100말입니다. 그렇군요. 여기 계약서가 있으니 여기 앉아서 당신 손으로 직접 50이라고 고쳐 쓰세요. 반으로 확 깎아버리죠. 네, 그 다음 7절입니다. 다음 사람이 오자 똑같이 묻습니다. 당신은 얼마 갚아야 됩니까? 밀 100석입니다. 그래요? 그럼 여기 계약서에 80이라고 당신 손으로 직접 고쳐 쓰세요. 여기서 참고적으로 이 기름 100말 그리고 밀 100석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기름 100말은 올리브유 한 3,000리터 정도가 되고요. 또 1.5리터짜리 생수병으로 하면 2,000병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막대한 양이죠. 예수님이 살던 이 시대에는 대규모로 올리브 농장을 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큰 올리브 단지에서, 농장 단지에서 1년 내내 거둬들여서 쭉 짜야만 얻을 수 있는 양이 바로 이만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밀 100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35,000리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쌀포대로 한다면 한 200가마니 정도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게 원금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원금이 아니라 이자만 해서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모의 이자 빚으로 봐서 채무자도 역시 어마어마한 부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일반적인 소작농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부자 주인도 역시 부자지만 채무자들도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가난한 소작농이었다면 사실 이런 계약서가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기도할 적 기도손 요렇게 하기도 하고 뭐 요렇게도 하는데요. 제가 보통 요렇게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 고대 시대에 소작농들이 지주에게 가서 땅을 빌릴 적에 계약서 대신에 맨 마지막 가는 계약의 체결 방법인데요. 손을 이렇게 지주에게 밀어놓고 고개를 푹 숙이고 무릎을 꿇으면 지주가 손을 딱 잡고 마지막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때 하는 말이 뭐냐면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지주는 당신의 모든 것은 내 손에 달려 있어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그 당시 소작농들, 아주 가난한 소작농들이 지주에게 땅을 빌려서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소작농들은 계약서 자체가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계약서를 쓰고 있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자면 부자 주인이 직접 와서 계약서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도 역시 그 집안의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들이 와서 지금 대리 계약을 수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해고당한 이 청지기가 지금 이런 일을 꾸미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하나의 관건이 있었는데요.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1세기 이 팔레스티안 이 중동 지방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것이 명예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중동 문화를 우리가 보통 명예의 문화라고 그렇게 부르고는 하는데요. 명예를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이냐면 상호성의 원칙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누구에게 선물을 받으면 그냥 입을 싹 씻어버리면 그거는 이제 그 시대에 그 사회에서 사람이 아닌 거예요. 사람으로서의 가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받거나 혜택을 받으면 반드시 그것에 해당하는 만큼의 상응하는 가치를 되돌려서 주어야만 그 사람의 명예가 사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 사회에서 낙인이 찍혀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예수님이 살던 시대 문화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고당한 청지기가 청지기들을 불러서 빚을 깎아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기가 이렇게 빚을 깎아주면 나중에라도 어떤 방식으로라도 그 혜택이 누구에게 돌아와요? 바로 자기에게 돌아온다고 하는 것을 알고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영악해요, 정말. 근데 이 해고당한 이 청지기가 정말 영악한 이유는 또 다른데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계약서를 딱 꺼내놓고 어떻게 해요? 자기가 수정을 안 해요. 어떻게 해요? 네 손으로 직접 50이라 써라, 80이라 써라 그러면서 서명을 자기가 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직접 하게 만듭니다. 무슨 말이에요? 물귀신 작전입니다. 이게 다 공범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입을 닫게 만드는 것이죠. 그 짧은 시간에 이 청지기가 이런 일을 벌입니다. 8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죠. 이 8절 말씀이 정말 논란의 여지가 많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는 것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8절입니다. 불의한 청지기의 일을 부자 주인이 듣고는 혀를 내두를 정도의 그 영악함에 감탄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한번 잘 돌아보세요. 이렇게 자기 이익에만 밝은 불의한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는 빛의 자녀들보다도 더 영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세대 아들들은 자기가 처한 현실을 정확하게 받아들이고 스스로 살 길을 이렇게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 8절 말씀이 이미 말씀드린 대로 매우 난해한 구절이에요. 우리 성경에 보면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의 지혜로움을 칭찬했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그 뜻은 이 부정한 짓을 해서 부정한 짓을 했다는 것을 칭찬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만일 그렇게 읽는다면 어떤 뜻이 돼버리냐면 부정하게 돈을 벌어도 예수님은 칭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어버립니다. 절대 예수님은 그런 말 하실 분이 아니죠. 여기 8절에서 주인이 칭찬했다라고 하는 그 뜻은요, 그의 영악함에 놀랐다라고 하는 일종의 반어법입니다. 이런 표현법이 예수님 당시에 다른 문학서적에서도 종종 등장합니다. 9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죠. 예수님이 이제 말씀 시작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우리 마음을 유혹하는 돈, 여기에서는 불의의 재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돈을 친구 만드는 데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그 돈이 여러분 손에서 사라지게 될 때 그 친구들이 여러분이 피할 지붕이 되어줄 것입니다. 10절 말씀. 지극히 작고 힘없고 가난한 사람에게 여러분의 재물을 충성스럽게 사용하십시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크고 귀한 이에게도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작고 힘없고 가난한 사람에게 불의한 사람은 크고 귀한 분에게도 불의한 사람입니다. 11절 말씀. 우리 마음을 유혹하는 돈을 그렇게 충성스러운 일에 쓰지 않는다면 그 누가 참으로 가치 있는 일을 당신에게 맡기겠습니까? 12절 말씀. 만일 당신에게 주어진 권한과 재물을 오로지 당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남을 위해 쓰지 않는다면 그 누가 당신을 위해 영원한 쉼터를 제공하겠습니까? 13절 말씀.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걸 잘 아실 것입니다. 이같이 여러분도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14절 말씀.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이 비유를 듣고 비웃자 15절 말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들은 언제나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바르고 의로운 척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들의 속을 낱낱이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가면 쓰고 교만한 그 모습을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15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좀 풀어보았는데요. 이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죠. 지금 여기 등장하고 있는 청지기, 이 청지기는 주인의 돈을 빼돌리다가 발각되어서 해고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주인 몰래 채무자들을 불러서 문서를 위조하고 제 마음대로 빚을 깎아줍니다.
저는 법을 하나도 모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니까 무슨 배임, 횡령, 문서위조, 사기 이런 거를 다 여기에다 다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호된 징계를 받아야 마땅할 텐데, 오늘 이 비유에서 참 이상한 것은 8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칭찬했다고 하는 구절 때문입니다. 여러모로 알쏭달쏭한 비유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제자들에게 들려주면서 꼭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16장 8절부터 시작을 하는 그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여기서 이 세대의 아들로 대표되는 사람은 저 불의한 청지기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는 어떻게 해요? 자기에게 닥칠 위험, 미래에 지금 계속해서 닥칠 그 위험을 정확하게 간파하고 미래를 대비하면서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딱 들려주면서 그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다고 하는 빛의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이 영악한 이 청지기보다도 더 영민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영민하게 움직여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그러면은 회개한 사람들, 빛의 자녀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들은 슬기롭게 영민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주님께서는 이제 9절부터 말씀을 해주신데 아주 구체적인 말씀을 해주십니다. 16장 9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슬기롭게 사는 방법을 말씀하시면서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요? 돈 <laughs> 이야기를 꺼내 드십니다. 여기에 돈 또는 재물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맘모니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돈을 뜻하죠. 예수님은 돈 자체가 불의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가치 판단을 하지 않으세요. 다만 그 앞에 불의하다라고 하는 이 형용사를 붙여놓으면서 이 돈이 우리를 유혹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돈을 사용하되, 이런 위험성이 있는 돈을 사용하되 친구를 사귀는데 슬기롭게 써라 라고 하는 알쏭달쏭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게 회개한 사람들이 살아야 될 아주 구체적인 삶의 방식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앞서서 예수님은 청지기가 다른 집안 청지기들을 불러서 빚을 깎아주면서 미래에 어떻게 해요? 무슨 계산을 하고요? 미래에 이 사람들에게 나는 분명히 대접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계획들을 상기를 시켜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여기서 청지기의 방법을 떠올리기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전혀 다른 차원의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9절 중간에 나오는 짧은 어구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라고 하는 말을 예수님께서는 이 안에다가 딱 집어 넣어놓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진 돈과 모든 소유가 소용없어지고 완전히 사라지는 때가 언제일까요? 예수님 지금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서 쫄딱 망했을 때도 그럴 수가 있겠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때, 모든 재물이 사라지는 그때는 바로 이 땅의 모든 것이 끝나는 때, 바로 즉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는 때, 더 쉽게 말해서 죽음의 때를 뜻합니다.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아무리 부자여도 10원 한 장 들고 갈 수 없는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9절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히 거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불의한 청지기 같은 이 세대의 아들들은 오직 이 세대, 이 세대만의 이 땅의 삶만을 궁극적인 삶의 시작과 끝으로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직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는 데만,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그렇게 힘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빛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통해서 종말의 때를 넘어서는 더 넓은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살아갑니다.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현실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그 소망으로 빛의 자녀들은 살아갑니다. 주님은 바로 그 말씀을 여기서 들려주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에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라고 하는 이 10절 말씀이 있는데요. 이 10절 말씀은 9절에서 언급된 친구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친구가 누구일까요? 여기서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큰 것은 가장 큰 분이신 하나님을 뜻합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모든 생명은 창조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상기시키죠. 그래서 주님은 지극히 작은 생명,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보면은요, 작은 일 하는 것 보면 그 싹수만 봐도 다 알 수 있지 않아? 라고 하는 말씀 같아요. 9절 10절의 뜻이 더 확실해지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아주 정확하게 그 뜻이 드러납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마태복음 16장의 말씀을, 25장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누가복음 16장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그 뜻은 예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가진 돈, 우리가 가진 돈으로 어렵고 약하고 궁핍한 사람을 도와줘야 한다라고 하는 뜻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의 때에 우리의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들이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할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오늘 16장 9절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이 늘 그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가르치던 말씀, 곧 재물을 이 땅에 쌓아놓지 말고 하늘 창고에 쌓아놓으라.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평소 가르침을 여기 누가복음 16장에서는 아주 새롭고 독특하게 가르치는 장면이 바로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돈을 사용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 그 사람의 미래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13절에 집 주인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하면서요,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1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 비유를 다 듣고 난 바리새인들이요, 비웃습니다. 왜 비웃었을까요? 돈을 좋아하는 세상은 이렇듯 참 그리스도인, 빛의 자녀들이 돈을 사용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한심하게 여깁니다. 소유보다는 나눔에, 유한한 이 땅보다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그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씀씀이는 무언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땅에 뿌리를 두고 사는 이 바리새인들은 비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은 세상이 비웃는 약자를 위해서 나누고 영원한 미래를 소망하며 자기에게 주어진 재능과 그리고 재물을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번 더 묵상하고 제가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두 주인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살기도 하지만 종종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기면서 그렇게 삽니다. 그렇게 착각하고 삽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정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여기 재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었죠. 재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루터가 대교리 문답에서 맨 첫 번 십계명 1조를 가르치면서 세상의 가장 흔한 우상, 가장 흔하면서 가장 강력한 우상으로 이 맘몬이라고 하는 이 재물의 신을 꼽습니다. 원래 이 맘몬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요, 사람이 기대고 있는 무언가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인 양 기대고 살아가는 그 무언가, 그것이 바로 맘몬인데, 그 중에 그 맘몬 중에 가장 위력 있고 가장 흔한 맘몬이 바로 돈, 재물이라고 루터는 그렇게 우리에게 꼬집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만물의 창조주이고 만물의 주인이신 그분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과 더불어서 겸손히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신앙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혼자 살지 않고 함께 살아갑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이 지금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실현되는 하나님의 다스림은 모든 피조물의 영원한 안식이며 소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돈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바랍니다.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땅의 모든 생명을 귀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나누고 섬기면서 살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재물, 그 모든 소유를 함께 나누며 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그 일을 위해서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세례받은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섬기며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